요즘 탈모로 고민하는 사람 많죠? 그래서 비오틴 제품도 인기입니다. 그런데 과연 과학적으로 효과가 있을까요? 비오틴은 비타민 비세븐 혹은 비타민 H라고 불리는 수용성 비타민입니다. 지방, 탄수화물, 단백질 대사에 꼭 필요한 성분이죠. 식약처도 영양 강화 기능성은 인정했지만 모발 건강 관련 기능성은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비오틴이 모발에 좋다고 알려졌을까요? 모발은 대부분 케라틴이라는 단백질로 되어 있습니다. 비오틴은 이 케라틴 생성을 돕는 효소들의 보조인자로 작용해요. 그래서 비오틴이 부족하면 탈모나 손발톱 갈라짐 같은 증상이 나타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비오틴이 부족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비오틴은 다양한 식품에 들어있고 몸 안에서도 재활용되기 때문이죠. 그래도 비오틴 결핍이 나타나는 경우는 있습니다. 예를 들어 선천적 대사장애가 있는 경우, 항생제나 항경련제를 오래 복용한 경우, 지속적인 음주나 흡연을 하는 경우, 임산부나 수유부 또는 다이어트를 과하게 하는 경우에 비오틴 결핍이 올 수 있습니다. 그럼 비오틴은 얼마나 먹어야 할까요? 우리나라 식약처는 하루 삼십 마이크로그램을 기준치로 정하고 있어요. 최대 구백 마이크로그램까지 섭취 가능하지만 일부 약사나 전문가들은 천 마이크로그램 이상 섭취를 권하기도 합니다. 미국에서도 권장 섭취량은 삼십 마이크로그램입니다. 하지만 일반 식단으로도 하루 삼십오에서 칠십 마이크로그램 정도는 섭취한다고 알려져 있어요. 비오틴이 풍부한 음식도 참고해볼까요? 달걀 노른자, 아몬드, 땅콩 같은 견과류, 시금치, 브로콜리 같은 녹색 채소, 그리고 고등어나 연어 같은 생선류에도 풍부합니다. 비오틴은 수용성 비타민이라 과다 섭취에도 대부분 몸 밖으로 배출됩니다. 그래서 부작용은 거의 없다고 알려져 있지만 고함량 비오틴은 일부 검사 수치에 영향을 줄 수 있어요. 예를 들어 갑상선 호르몬 검사나 심근경색 진단에 사용하는 트로포닌 수치가 왜곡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에프디에이와 의학 저널에서도 주의하라고 권고했어요. 또 한 가지, 비오틴 제품의 광고를 보면 탈모 치료제처럼 보이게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한국소비자원이 조사한 결과 서른 개 제품 중 절반 가까이가 과대 광고를 했고 일부 제품은 표시된 비오틴 함량보다 적게 들어있어 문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비오틴, 과연 먹어야 할까요? 탈모와 관련된 과학적 근거는 부족하지만 비오틴 결핍으로 인한 탈모 증상이 있다면 분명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일반적인 탈모에는 큰 효과가 없고 탈모 예방이나 치료를 위해 고함량 비오틴을 먹는 건 신중해야 합니다. 결국 중요한 건 탈모의 원인을 먼저 파악하는 것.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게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비오틴은 어디까지나 보조적인 수단일 뿐이라는 점 잊지 마세요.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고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릴게요.